안녕하세요. 빌라의꿈tv 문한팀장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현장은 제가 최초로 공개해드리는 양주시 덕계동의 신축 현장이 되겠습니다. 여기 현장은 현재 삼 층을 분양사무실을 촬영하고 있기 때문에 참고하시면 더욱더 좋으실 것 같습니다. 가장 먼저 거실을 살펴보시면은 거실 앞에 소파, 사 인용 소파를 넣으시더라도 충분한 공간이 되시고, 반대편에 티비를 놓는 다이의 공간 자체도 폭이 워낙 넓기 때문에 충분히 사용할 수 있는 거실이 되시겠고, 여기는 삼십이 평형의 현장이 되겠습니다. 영상마다의 각 구조의 사이즈는 하단에 놓았기 때문에 참고하시면 더욱더 좋으실 것 같습니다. 거실 앞쪽을 살펴보시면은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가 되어 있으시고, 현재 여기는 삼 층 기준으로 분양 사무실이기 때문에 앞에 이렇게 건물이 보이시지만 여기가 건물이 십사 층 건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위쪽으로 올라가시면은 탁 트인 시티뷰를 바라볼 수 있는 신축 현장이 되겠습니다. 거실과 주방은 보시는 것 같이 일체형 구조로 되어 있고, 특히나 주방 자체가 넓은 현장이 되겠습니다. 주방은 보시는 것 같이 상부장, 하부장, 벽면 수납장까지 수납 공간이 넉넉하게 설치가 되어 있고, 냉장고는 양문형 냉장고, 김치냉장고를 놓을 수 있게끔 공간 자체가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냉장고 위쪽에도 수납 공간이 되어 있고, 앞쪽에는 이렇게 주방에서 가장 중요한 주방 환기창이 있기 때문에 환기 걱정이 전혀 없는 주방이 되겠습니다. 주방 앞쪽에는 이렇게 아일랜드 식탁이 마련이 되어 있고, 이 아일랜드 식탁 쪽에는 이렇게 인덕션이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반대편에는 사각 싱크대가 마련이 되어 있고, 일반적인 신축 현장에 보셨을 때 식탁 외에는 따로 별도로 고객님들이 식탁 놓으실 자리가 마련이 되어 있진 않으시지만, 여기는 이렇게 사 인용 식탁을 놓을 수 있는 공간이 별도로 마련되어 있기 때문에 고객님들이 편하게 놓을 수가 있는 공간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주방 안쪽으로 이렇게 쭉 따라 들어오시면은 이 공간을 열어보시면은 주방 옆에 사용할 수 있는 다용도실 공간이 되겠습니다. 이쪽에 뭐 세탁기, 건조기, 워시타워를 놓으시기에는 충분한 공간이 되시고, 공간 자체가 넓은 공간은 아니지만 충분히 고객님들이 다용도실로 사용할 수 있는 공간이 되시겠고, 이 공간도 이렇게 문을 닫으시면은 깔끔하게 사용을 할 수 있는 주방 다용도실 공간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안방을 살펴보겠습니다. 안방 자체도 사이즈가 넉넉한 크기의 안방을 가지고 있고, 여기 현장은 주변에 높은 건물이 없기 때문에 어느 구조를 가시더라도 막힘없는 뷰를 자랑합니다. 현재 여기는 삼 층이기 때문에 주변에 건물들이 보이지만 십사 층 건물 기준으로 육 층, 칠 층만 가시더라도 전혀 막힘없는 뷰를 바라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쪽에는 안방에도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가 되어 있고, 안방 공간도 워낙 사이즈가 넓기 때문에 침대를 놓으시고 화장대를 놓으시더라도 충분하게 사용할 수 있는 안방 공간이 되겠습니다. 안방 안쪽에 화장실을 살펴보시면은 화장실에는 이렇게 샤워 부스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샤워 부스 안쪽에는 이렇게 해바라기 샤워기랑 샤워기가 설치가 되어 있고, 안쪽에 단차도 많이 두었고, 이렇게 문을 닫으시면은 물이 안쪽에 튀기는 거 없이 편리하게 사용을 하실 수가 있으시겠고, 요 앞쪽에는 수납을 할 수 있게끔 거울 수납장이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인테리어만 보시더라도 정말 깔끔하게 되어 있는 안방 화장실 공간이 되겠습니다. 안방 앞에는 제일 작은 방인 세 번째 방이 있으시고, 요 방 같은 경우는 여기 현장에서 가장 작은 방 사이즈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보시더라도 전혀 작은 방이라도 너무 작은 방은 아니시고, 자녀분이 쓰시기에도 안쪽에 침대를 놓으시고 책상 그리고 붙박이장 놓으시더라도 충분한 공간이 되시겠고, 여기도 이렇게 앞쪽을 바라보시면은 저 앞쪽가에 빌라가 있는 중간에도 다 여기 현장의 공간이기 때문에, 아래쪽에는 일렬 주차장 일 층 공간이 있기 때문에 전혀 가까운 공간 거리가 아니기 때문에 채광도 정말 잘 들어오시는 공간이 되시겠고, 요 방으로 나가시면은 넓은 공간은 아니지만 미니 다용도실 공간도 별도로 마련이 되어 있는 세 번째 방 공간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 두 번째 방, 중간방을 살펴보겠습니다. 여기는 확실히 아까 방금 전에 보셨던 세 번째 방보다는 사이즈가 조금 더 크게 방이 되시겠고, 요 방도 보시면은 저희가 디피를 해 놓았지만 침대, 책상을 놓으시더라도 이렇게 가운데 공간에 여유로운 거를 보시, 다시 한번 보실 수가 있겠고, 이런 공간이 되기 때문에 이쪽 벽면을 이용해서 붙박이장을 설치하시고 이 공간을 조금 미시면은 붙박이장, 책상, 침대까지 한 번에 들어갈 수 있는 두 번째 방이 되겠습니다. 이 방에도 옵션으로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가 되어 있으시겠고, 현재 여기도 삼 층 기준이기 때문에 앞쪽에 건물을 보시지만 육 층, 칠 층 올라가시면은 막힘없는 뷰를 바라볼 수 있는 두 번째 중간방이 되겠습니다. 앞쪽에는 공용 매너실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여기도 깔끔하게 이렇게 샤워 부스가 설치가 되어 있고, 안쪽에 이렇게 보시는 것 같이 세면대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위쪽에는 해바라기 샤워기랑 샤워기가 설치가 되어 있고, 다만 아쉬운 점은 화장실 공간 자체 사이즈가 넓지 않고 요 세면대 공간이 여기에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여기 가운데 샤워할 수 있는 공간이 넓지는 않는 메인 화장실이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 샤워하실 때 이 공간이 다소 조금 협소할 수 있는 현장이 되시겠고, 요 위쪽에는 이렇게 거울 수납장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도 인테리어도 보시는 것 같이 깔끔하게 인테리어가 되어 있는 메인 화장실이 되시겠고, 요 앞쪽에는 현관 전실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요거는 자동문으로 설치가 되어 있으시고, 여기서 나가실 때는 버튼을 누르시면 반대에서 들어오실 때는 자동으로 열리는 현관이 되겠습니다. 현관에는 보시는 것 같이 키 큰 수납장 네 칸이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수납을 편리하게 하실 수가 있으시겠고, 아래쪽에는 띄움 시공을 해 놓았기 때문에 자주 신는 신발 안쪽으로 놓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현관에 단차를 두었기 때문에 먼지가 들어오신 거를 다시 한번 막으실 수가 있는 현관 전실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양주시 덕계동에 위치한 신축 현장을 소개해드렸고, 현장에 대해서 궁금한 점, 방문을 희망하시는 분들은 언제든지 영상 상단에 있는 번호로 연락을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